안녕하세요, 하코냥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심쿵할 메이크업 보러 가보실까요? 빨리 따라와, 길 잃으면 안 돼요. <laughs> 자, 이제 메이크업 시작할 건데요. 톤업 크림을 먼저 발라서 피부를 한번 화사하게 톤업을 시켜주고 시작할게요. 화사하고 맑은 느낌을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핑크 느낌이 들어가 있는 톤업 크림을 먼저 사용해줄게요. 이게 좀 촉촉하게 보습을 해주는 그런 느낌도 있기 때문에 베이스 전에 사용해주면 베이스도 좀 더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오늘은 좀 찐득하게 기초하기 싫다, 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베이스 제품들 사용하고 이렇게 단계별로 좀 많이 사용하는 게 오늘은 좀 귀찮다, 그런 날에는 이렇게 톤업 기능이 좀 들어가 있으면서 촉촉한 이런 제품을 베이스 전에 발라주시면 굉장히 효과를 좋게 볼 수 있으니까 톤업 크림이 있다면 한번 해보세요. 약간 노랑빛이 돈다거나 오늘따라 피부가 조금 하, 칙칙한 느낌인데? 이런 친구들 사용해주시면 돼요. 근데 피부가 잿빛인 친구들은 이렇게 핑크 들어가 있는 거 잘못 사용하면 정말 무서울 수 있으니까 그런 친구들은 차라리 메이크업 베이스 사용해주시는 게 더 낫고요. 자, 이렇게 톤업 크림을 이용해서 노란기도 잡아주면서 피부를 좀 화사하게 좀 맑게 그렇게 한번 가꾸어주면 됩니다. 바로 베이스 들어갈 건데요. 홀리카홀리카 하드커버 컴플리트 쿠션 컨실러 요거 사용해줄게요. 요게 컨실러랑 파운데이션을 함께 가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제형이라 굉장히 커버력이 좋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컨실러를 미리 사용하지 않고 그냥 톤업으로 피부만 화사하게 좀 만들어준 다음에 이 제품을 이용해서 커버랑 한번 동시에 잡아보겠습니다. 여기에 양 조절 이렇게 하고, 그래 이 호가 없고 바로 삼 호라서 심적 안정은 했는데 컬러의 안정은 안 되네. 확실히 밝네, 삼 호인데도. 밝은 것 같은데 이거 이십이 호가 써도 <laughs> 그래도 우리가 톤업 해놔서 다행이지. 자, 이렇게 눈 밑 주름 같은 데나 여기 눈 옆에 요런 데 꼼꼼하게 한 번씩 꼭 정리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은 윗부분만 먼저 하고 눈화장을 할게요. 펄을 쓸 거라서 펄이 떨어지면 나중에 처치곤란이라서 오늘은 펄 떨어지는 걸 감안해서 이렇게 윗부분만 먼저 조금 해주고 눈화장 한 다음에 밑부분 베이스 마저 할게요. 이게 아무래도 커버가 좋은 제품이다 보니까 조금 퍽퍽해서 잘못하면 좀 뜰 수 있으니까 그건 주의해주세요. 오늘 아이 메이크업을 심플하게 갈 거기 때문에 음영 섀도우 먼저 깔아줄 건데요. 저는 이거 쓰리씨 원 컬러 섀도우 매트 타입 English Rose 컬러 사용해줄게요. 눈두덩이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줄게요.
굉장히 차분한 장밋빛 컬러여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깔아주면 튀는 느낌 없이 되게 지적이고 약간 고혹한 그런 느낌을 잘 살릴 수 있어요. 그리고 은은하게 톤 다운된 그런 핑크 느낌도 나기 때문에 파스텔 컬러나 비비드한 그런 컬러의 핑크가 안 어울리는 친구들은 이런 핑크 깔아주면 굉장히 예쁜 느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런 컬러 자체만으로도 언더에 아무것도 안 했지만 되게 청초해지죠. 그렁그렁한 눈물 맺힌 그런 눈매가 살아나요. 이렇게. 그래서 똑같은 컬러를 이용해서 언더까지 한 번에 이렇게 넣어줄게요. 단, 이런 컬러를 이렇게 사용하시려면 얼굴을 조금 화사하게 만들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노란빛이 도는 아예 약간 누렁누렁한 그런 친구들한테는 이런 느낌이 좀 안 사니까 여기 언니처럼 톤업을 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톤 다운된 차분하면서도 청순한 핑크 컬러 사용해주면 딱입니다. 지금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여기 이니스프리 에코 납작 브로우 이용해서 그려줄 건데 이렇게 끝부분만 조금 모양을 잡아서 그려준 다음에 나머지는 눈썹 모양 따라서 그려줄게요. 자, 앞부분까지 쭉쭉쭉쭉 다 나가서 그려줍니다. 끝부분은 손으로 살짝 문질문질 해주시면 자연스럽게 마무리가 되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컬러가 살짝 밝은 것 같지만 부드러운 느낌 살리기 위해서 요거보다 너무 어두운 거 하면 조금 세 보일 수 있으니까 살짝 밝은 컬러 썼는데요. 여러분은 헤어 컬러에 맞추셔서 가도 돼요. 자, 아까 사용한 아이브로우 이용해서 애교살 살짝 만들어줄게요. 웃고 여기 밑부분에 이렇게 살짝 그어줄 거예요. 우리 눈썹 색깔이랑 맞춰놨기 때문에 눈에서는 조금 진할 수 있으니까 너무 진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이렇게 살짝 그어줍니다. 이거 제가 해본 결과 애교살이 아예 없는 친구들은 굉장히 어색해요. <laughs> 그래서 애교살이 조금 있는 친구들에게 많이 권할게요. 아니면 약간 다크서클과 애교살이 약간 애매한데 그거를 애교살로 살려주고 싶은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해주면 효과적인데 정말 애교살이 일도 없는 친구들은 굉장히 어색하게 여기에 이렇게 띠 그려놓은 것처럼 <laughs> 보일 수 있으니까 애교살이 없는 친구들은 만들고 싶어도 이렇게 만드는 방법은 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중에서 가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쭉 긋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안 돼요. 전체적으로 다 잡아주면 너무 인위적이기 때문에 부분별로 해주고 싶은 부분을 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저는 여기 완전 가운데 부분을 최고로 부각시켜 보았습니다. 삐아 래쉬 살롱 마스카라 사용할 건데 오늘은 블랙이 아니라 이렇게 브라운 컬러를 준비해왔습니다. 브라운 컬러를 전체적으로 좀 다 바르면 너무 사람이 매갈이 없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가운데 부분만 이렇게 브라운으로 조금 라이트하게 살려주면 양쪽 끝부분은 본인 눈썹 때문에 한층 더 깊이감 있게 좀 짙어지는 느낌이 들겠죠? 그리고 제가 사용한 이 브라운 컬러가 딥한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많이 막 그렇게 뜨거나 밝은 느낌이 들지 않아요. 자, 이어서 언더에 펄을 얹어줄 건데요. 저는 요거 Slow Fast Slow 요 컬러를 이렇게 얹어줄 거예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컬러인데 실제로 보면 굉장히 좀 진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여리여리하고 청초한 느낌이 날까 싶지만 막상 사용하면 굉장히 청초하고 예쁜 그런 느낌이 많이 살아서 오늘은 진짜 아이라인을 안 그려도 전체적으로 꽉꽉 찬 느낌이 나서 예쁜 메이크업인데 혹시라도 아이라인 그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브라운 이용해서 뒤쪽에만 그려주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저는 이 정도에서 끝내줘도 충분히 예쁠 것 같아요. 우리 혹시 모르게 떨어진 펄은 이렇게 펜브러쉬로 한번 털어서 정리해주고 아까 사용했던 베이스 있죠? 그 베이스로 한 번 더 이렇게 볼부터 가볍게 눌러줄게요. 이런 커버력이 좀 좋은 쿠션 같은 경우는 얇게 레이어드 해주면 해줄수록 커버력이 조금씩 더 높아지니까 레이어드 해주시면 좋고, 펄 한번 털어내기도 했고 아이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 처음에 깔아줬던 베이스가 조금 사라졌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걸 대비해서도 이렇게 한번 깔아주시면 훨씬 더 좋겠죠? 근데 이거 깔 때 여기 너무 위까지 올라가시면 안 돼요. 아까 우리 애교살 <laughs> 만들어 놓은 거 그런 거 없어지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려서 아랫부분에 한번 정리를 해줍니다. 자, 꼼꼼하게 이렇게 정리해주셨으면 끝! 자, 이어서 쉐딩 넣어줄 건데요. 저는 요거 새로 나온 컬러예요. 마카다미아 블로썸이라고 예전에 있던 그 두 가지 컬러의 딱 중간 컬러로 나온 거라 붉은기가 있는 분들에게 붉은기도 좀 빠졌을 수 있고, 그리고 너무 쉐딩이 진한 컬러 아니야 라고 생각했던 분들한테는 그 중간 컬러니까 조금 더 밝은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사용하면 되게 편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 컬러라 조금 사용하기 쉬울 것 같은데 잘못하면 좀 잿빛 나올 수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곽 쪽도 한번 이렇게 잘 쓸어주고 얼굴 여기 외곽 라인만 좀 잡아주시면 됩니다. 블러셔 넣어줄 건데요. 저는 여기 약간 젤리 타입 자꾸 자두 말리지마 컬러인데 아이 메이크업이랑 좀 비슷한 느낌을 살려주면서 오늘 퍽퍽한 그런 베이스이기 때문에 파우더 타입을 얹으면 퍽퍽해 보이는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촉촉해 보이는 그런 블러셔를 얹어서 전체적으로 조금 더 윤기 나면서 예쁘게 화사한 그런 느낌을 살려줄 수 있는 컬러를 준비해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눈 밑쪽으로 해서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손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은 이렇게 퍼프 이용해서 톡톡톡톡 해서 넣어줄게요. 아까 쉐딩이랑 이렇게 잘 이어지도록. 자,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여기 눈 밑에서부터 이렇게 톡톡톡톡 두드리면서 옆으로 가줄게요. 붉은기가 좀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블러셔랑 조금 어우러지면서 자연스럽게 잡힐 수 있으니까 블러셔로 커버를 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셔도 좋겠죠? 전체적으로 여기 이어지는 부분은 살짝 컬러감이 어두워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화사한 느낌은 여기 중앙 부분에서 살려주셔야 돼요. 입술 발라주기 전에 에 하고 발랐던 파운데이션 묻은 거 먼저 이렇게 닦아줍니다. 그래야 컬러가 더 예쁘게 올라가니까. 자, 물고 이렇게 부비부비해서 닦아줄게요. 자, 이어서 립 발라줄 건데요. 저는 요거 이글립스 뮤즈인 벨벳 립스틱 발라줄게요. 정말 컬러가 딱입니다. 너무 예뻐요. 자, 일단 입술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슉슉 해서 발라줄게요. 입술이 조금 모델 친구가 많이 얇기 때문에 바를 때 이렇게 브러쉬를 좀 사용할게요. 살짝살짝 브러쉬를 이용해서 경계면을 흐리면서 저는 조금 은은하게 넣을 거예요. 중요한 거는 브러쉬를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 시켜주시는 거예요. 입술 위에 너무 경계가 지게 딱 끊어지게 바른다는 느낌보다는 좀 퍼지는 느낌. 얇은 부위는 특히나 이렇게 입술 안쪽부터 시작해서 살며시 이렇게 위쪽으로 슥 올라가면서 이렇게 그라데이션 해주세요. 그러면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럽게 퍼지게 되니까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입술을 살짝 도톰해 보이게 할 수 있어요.